지금은 사하라에서 발생한 뜨거운 공기가 아프리카 대륙을 넘어서 대서양을 건너서 아마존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, 지금요. 그러니까 사하라가 녹지화되면 사하라에서 발생하는 고기압 시스템이 약화될 거란 말이에요. 대서양을 넘어가는 바람 패턴도 바뀌겠죠. 이 변화가 아마존의 기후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. 지금의 사하라 사막의 먼지가 아마존으로 이동하고 있어요. 바람을 타고 그 생태계에 영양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인산염이라고 있어요. 인산염. 식물이 성장하는 데 아주 중요한 무기 영양소인데 이 아마존이 사용하는 인산염이 주로 사하라 사막에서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. 기후가 바뀌어서 사하라 사막에서 날아가는 먼지가 줄어들면 영양소 공급이 감소하겠죠. 그러면 아마존의 생태계에 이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냥 기후는 되게 복잡한 메커니즘을 따르거든요. 그러니까 만년 뒤에 가봐야 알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냥 미안하지만 사람 미안하지만 그 사막은 사막대로 밀리면 밀리는 대로 그냥 변화가 없고 있는 게 우리한테 가장 안정적이에요. 그러니까 딱히 걱정될 일은 아니고 그 당시 생명들이 많았어요. 그게 참 다들 궁금하잖아요. 가보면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. 아름답고. 근데 거기에 사람들은 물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. 도시도 있고. 근데 비는 뭐 1년에 10mm, 2cm밖에 안 왔다는 거예요. 도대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물이 계속 퍼내는데 물이 계속 생긴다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이게 뭐예요? 오아시스는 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. 지하수로 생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지하수들은